뭔 소리야 갑자기. 내 남친이 너 형이라니? 응, 맞는데? 갑자기 다들 왜 그래? 응? 일단 알겠어.
안녕. 오 학년들 다 모였냐? 응. 순이 안녕. 순이는 수 친구지? 근데 야, 양에서 끝은 다 나 까로 끝낸다. 그래도 이 등이니까 봐줄게. 그래. 한주영 안녕. 뭐야? 너 지금 나한테 욕한 거야? 웃기네. 너 찍혔어. 내일 토요일이지? 내일까지 십만 원 들고 와라. 어, 어? 수야. 이, 이게 아니라, 그, 그게, 아, 잘못했어. 그러니까 헤어지지만 말자. 응? 진짜.
안녕. 완전 사이다다. 재밌어. 진짜 내가 사람 잘못 만났었네. 다른 좋은 사람 만나야겠다. 난 그럼 실시간 끌게. 치킨 먹어야 돼서. 얘들아 안녕. 월요일날 학교에서 보자.